어, 나방이다. 어머, 쟤 어떻게 들어왔지? 커! 커! 완전 커요! 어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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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커요, 더 커요.
나가!
어, 불나방인가 봐요, 불나방.
잠깐만 이러고 있어요. 불 끄면 금방 나갈 거예요.
아, 네. 나갔나 봐요.
어, 불 켜지 마요.
네?
아직 조금만 더 있어요. 안 나갔어요.
아, 저, 근데 손...
아, 손. 미안해요.
너를 바라보고 있는 나의 마음을 아니, 매일 기다리고 있는 나의 하루를 아니, 유리 위를 걷는 것 같아. 어쩌면 멀어질까봐 괜찮아. Stay with me. 내 곁에 Stay with me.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돼. 그날처럼 아파도 돼. Just stay, stay with me.